혹시라도 정체가 알려지면 정경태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요. 나야 원래부터 맞던 놈이니까 여기서 더 처맞는다고 해가지고 별다를 건 없지만서도 니는 아니잖여. 공부도 해서 대학도 가야 하잖여.
니는?
나는 니랑 달라. 어차피 날 새고 대충 이렇게 두들겨 맞고 살다가 대충 죽을 그럴 팔자란 말이오.
그게 뭔 개소리여? 네가 왜? 니는 왜 그렇게 살아도 되는디? 야, 이 시상에 대충 살아도 되는 인생이 뭐 어딨어? 아니, 시상에 소중하지 않은 사람이 어딨냐고. 네가 네 자신도 소중하게 생각을 안 하니까 저 백구 새끼도 다른 새끼들도. 그리고 우리 아버지도 니를 우습게 보는 거 아니여? 씨, 나한테는 시상 소중한 놈인데. 에이, 병신 새끼.
그래, 미안하다. 인자는 안 그럴겨. 인자는 나도 니도 내가 지킬겨.
지발, 네 하나라도 잘 지켰으면 좋겠다.
그래, 집에 가자.
아유, 이 씨부랄.
야, 님이 씨부럴 거 못 봐주겠네.